오늘 이 시간으로 우리는 이제 욥기서를 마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일어나서 아직 어두운데 하늘에는 별이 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모습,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행하시지 아니하셨나요? 기도하리라 하는 마음 가지고 한적한 곳 새벽 미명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본을 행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미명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의 마음 그렇지 않아요? 가장으로서 또는 자녀들의 어머니로서 또한 직장의 일꾼으로서 또한 사업장의 사업주로서 그런가 하면은 교회 직분자로 중직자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또한 주일학교 교사로서 구역장님으로 마치 기도의 대표자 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이 모습으로 우리가 기도해 왔어요. 동시에 이 욥기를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추운 겨울이 지나고 새봄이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십일월 십오일에 우리가 욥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니 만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책거리 떡을 먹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떡으로 섬기시는 분이 극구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을 사양하셔서 제가 누가 드렸다, 섬기셨다 말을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리고 주신 분을 축복하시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힌트는 있어요. 평생 동안 이 새벽 제단 놓지 않고 기도하시는 분이 떡으로 섬기셨어요. 자, 떡을 드실 때 생각해야 할 것, 하나님의 말씀은 떡처럼 맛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떡처럼 양식이 되니 내 영혼의 양식이 된다. 아멘입니다. 네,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욥기서를 통해서 어떤 배움이 있으셨나요? 마음에 뭔가 깨달은 영적 교훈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냥 세월만 가시유? 예. 그리고 우리가 가슴에 담아야 할 영적 교훈. 네. 어떻게 보면 이 욥기가 참 어렵지요. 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어려운 책들이 있어요. 묵시로 기록되어진 요한계시록, 그런가 하면 에스겔서, 다니엘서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혜서 중에 이 욥기가 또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 여러 가지 주제가 등장합니다. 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갖게 된 가장 큰 주제 무엇이겠습니까? 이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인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시고 놀라우신 그 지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또한 운영하시는 이 하나님의 지혜에 비교하면 하늘과 땅의 차이다. 그러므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운행하시는 그 손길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나리신다. 이것이 바로 이 겉으로 드러나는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영적 교훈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주제도 있어요. 심오한 주제가 있는데 오늘 이 욥기 사십이 장 마지막 장을 대하면서 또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자, 이처럼 헤아릴 수 없이 크고 놀라운 지혜 그리고 크신 능력으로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또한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와 능력 앞에 욥은 할 말을 잃었어요. 하늘과 땅의 차이를 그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자신이 알고 있는 지혜란 창조 주시며 보존 주시며 심판 주시며 구원 주시며 축복 주이신 이 하나님 앞에서 그야말로 너무나 부족하고 또한 연약한 것이다, 작은 것임을 깨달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욥이 하나님 앞에 아주 너죽이 엎드렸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이 무능함과 무력함을 내어놓고 그리고 회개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뭐라고 그래요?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계속 나눴습니다마는 이 광대하시고 크신 하나님 앞에서 이 피조물이 가지고 있는 이 지혜의 한계를 욥이 깨닫게 되었어요. 특별히 그가 고난 중에 있을 때, 고통 중에 있을 때 그가 하나님을 향한 이 해석이 잘못되었습니다. 어떤 해석을 했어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은 돌아보지 아니하시고 의인을 버리셨다, 이와 같은 생각으로 그의 목소리를 높였던 것이죠.
어떻게 의인이 고난을 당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럴 수는 없다. 뭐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것이다. 그러므로 그의 친구들의 주장이 뭐였습니까? 네가 무엇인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고난과 역경이 오게 된 것 아니냐? 이와 같은 내용으로 권면하는 이 친구들의 그 권면을 욥이 이해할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지도 아니했어요. 아무리 친구들이 와서 그렇게 조언을 주어도 그 모습으로 자신의 마음에 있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의문을 해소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심지어 이 침묵하는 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룰 수는 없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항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알고 있는 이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지식의 틀 안에서, 그 틀 안에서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 자기의 틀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가두어 버렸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대하고 하나님의 설명과 책망을 듣게 되니 그가 비로소 깨닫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편협했던 생각, 헤아리지 못했던 생각, 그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이 섭리와 능력 앞에 그가 교만했던 모습을 내려놓고 겸손하여 회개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 내용이 팔 절, 아, 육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회개하는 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욥의 회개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욥의 회개를 받아들이시니 이 상황이 급반전을 이룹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 가운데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 왜 그렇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대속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복 있는 자로 세우시고 또한 도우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이 고통과 고난에 대한 천편일률적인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욥의 친구들의 그 편협한 생각에 대하여 정문일침으로 하나님께서 책망하세요. 여러분, 그들이 어떠한 내용으로 하나님을 이해했습니까? 앞서 말씀을 드렸어요. 인과응보라고 하는 원인이 있으니 결과가 따라오는 것 아니겠느냐? 죄를 범했으니 고난과 고통이 따라오는 것 아니겠느냐? 여러분, 틀린 말은 아니지요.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노하시니 벌을 주시든지 회초리를 드시든지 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에요? 이 욥은 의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주장은 죄를 범하였을 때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선하고 의롭게 사는 자에게 닥쳐오는 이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는 여러분, 그들은 왜 그런지 그 의미를 알지를 못했던 것이었어요. 그저 자신들의 입장만 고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계속해서 욥기서에 흘러가고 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어떠한 영적 교훈을 얻었습니까? 선한 사람이 고통과 고난 중에 있을 때 함부로 정죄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그 깊으시고 선하신 뜻을 우리가 다 헤아리지 못하면서 함부로 정죄하지 말아라. 우리가 그 내용을 확실히 알지 못하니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찾아가서 위로하고 체휼하고 격려하고 기도하라. 이것이 바로 또한 우리가 받게 되었던 영적 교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그들을 향하여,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 어떻게 하십니까? 팔 절 내용인데요. 우리 팔 절 내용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수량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보니까 수소 일곱과 그리고 수량 일곱을 가지고 욥에게 가라고 그랬어요.
왜 그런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숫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욥에게 가라고 하셨을까요? 성경 말씀에 보면 욥이 기도하게 하기 위하여, 그렇죠? 욥이 그들을 위하여 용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시기 위하여 그들로 하여금 이 숫소 일곱, 숫양 일곱을 가져가게 하셨는데, 여러분, 정확한 모습으로는 액면 그대로의 모습은 번제를 드리게 하시기 위하여, 그렇죠? 번제를 드리도록. 여러분, 구약 성경의 번제의 뜻이 무엇인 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용서받기 위하여 행하는 것이, 예식으로 행하는 것이 번제입니다. 그런데 주의 깊게 볼 점은 왜 욥에게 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하시느냐 하는 것이에요. 욥에게 가서 욥을 통하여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도록 하라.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유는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왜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들 스스로 하면 안 되나요? 그들 스스로 수소를 가지고 또한 이 숫양을 가지고 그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의 잘못을 고백하고 번제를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욥을 찾아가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깊고 심오한 영적 교훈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칠 년도에 개봉되었던 영화가 있는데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 여러분 중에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 밀양에서 살인범은 자신을 용서하기 위하여 면회 온 아들을 잃은 그 여주인공을 향하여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살인범을 용서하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잃은 그 어머니가 찾아와서 면회를 요청하는 이 어머니에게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은 이미 자신을 용서하셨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은 이미 자신을 용서하셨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는 용서함을 받았다, 그 여인 앞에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결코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용서하는 것이 아니에요. 피해자의 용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해자는 피해자를 찾아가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오늘 욥처럼 자신의 마음에 서운함에 못을 박았지만 제물을 들고 찾아와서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그 친구들을 용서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 욥이 될 수 있었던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를 기쁘시게 받으셨다, 그렇게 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의 삶에서도 이 사람 사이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진정한 회개와 용서와 화해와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후의 내용은 여러분이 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핵심 구절 십 절 말씀 같이 읽기를 원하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할렐루야죠? 해피엔딩입니다. 네, 모든 것이 회복이 되었고 그 이전보다 갑절이나 더하여 주셨으니 정말 감사하고 찬양할, 주님 앞에 영광을 올릴 그와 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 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자, 백사십 년을 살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는 사이에 이 욥이 사 대를 보았다 그랬어요. 사 대를 보았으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자신의 아들, 아들의 아들, 아들의 아들, 아들의 아들. 그러니까 고손주까지 본 거예요. 고손주. 예? 아버지가 되고 할아버지가 되고 증조 할아버지가 되고 고조 할아버지가 되었는데 사 대까지 백사십 년 동안 살면서 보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웃고 마세요. 그러기 싫으세요? 왜 그렇겠습니까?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까지 살 수가 있을까? 한 백사십 년까지 살면 뭐 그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 말씀은 무병장수 아니겠습니까? 무병장수. 여러분, 무병장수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에요. 예. 그냥 골골대면서 사시는 게 아니라 무병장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 여러분이 구약 성경의 이 장수는 분명 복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과거 고난과 고통이 없었을 때 그때의 욥의 모습과 이처럼 고난과 고통을 당한 이후의 욥의 모습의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똑같이 의인이고 똑같이 부자며 똑같이 다복한 가정의 가장의 모습이 되었어요. 고난 이전의 모습과 고난 이후의 모습이 무엇이 다를 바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에게 심지어 사탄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고난과 고통을 욥으로 하여금 겪게 하셨는가 그 말이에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욥을 어떻게 바꾸셨는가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답은 이러합니다. 고난 이전의 욥의 모습, 그는 의인에게는 고난이 없다 그렇게 여겼어요. 의인에게는 고난이 닥쳐올 리가 없다. 그리고 자신이 얻게 된 그 행복의 조건들, 많은 재산과 다복한 가정이 그 의인된 삶의 증거라 그렇게 여겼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땀을 흘려 이처럼 부를 축적하고 다복한 가정이 되었으니 그래서 자부심도 갖고 그래서 행복했습니다. 그것이 고난 이전에 욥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고난과 고통을 겪고 난 뒤에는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잘나서가 아니었구나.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손길, 생사화복이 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으로 내가 이렇게 잘 살고 다복한 가정의 가장이 되어 많은 사람을 돕는 것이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고난과 고통 이후에 이 욥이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내 영혼의 창조주요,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그가 깨달아 알게 되었으니, 여러분, 그의 마음에는 그 사랑과 은혜가 나를 복되게 하시고 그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 수 있는 그 부도 주셨구나. 그러므로 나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고백은 옳았지요. 여러분, 이 욥기서를 마치면서 그의 고백 다시 한번 가슴에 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그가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플 때나 슬플 때나 또한 부할 때나 건강할 때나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의 창조주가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부할 때만 우리의 하나님으로 계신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역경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고 지키시며 또한 더더욱 깊은 이 하나님을 아는 단계로 자라나고 성숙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깨달아 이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나가시는, 요동함이 없이 흔들림이 없이 주를 의지하시는, 그러므로 그와 같은 내용으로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간증하고 증거하는 영적 실력자들이 다 되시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